유니크 가구의 깔끔이 렌지대 다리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해주며 오백 밀리미터의 적당한 가로 길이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리뷰어들이 강조한 점은 설치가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드라이버 하나면 혼자서도 간단히 조립할 수 있어서 여성분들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삼 단 볼레일 덕분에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넣고 빼는 것이 부드럽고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 원룸이나 작은 주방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리가 있어 청소도 용이하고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안정성에 대한 언급도 있었지만 대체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보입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렌지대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가구 레시피의 조립식 스마트 진열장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화이트와 오크화이트 색상 덕분에 주방이나 거실에 두어도 밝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조립이 정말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사용 설명서가 친절하게 제공되어 초보자라도 십오 분이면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합성목재로 만들어져 안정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크기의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진열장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추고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주방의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수납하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가구레시피 조립식 스마트 진열장은 실용적인 수납 솔루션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시그니처 튼튼한 조립식 전자레인지대 다용도 수납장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조립이 정말 쉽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조립 방식 덕분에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죠. 디자인 또한 모던하고 심플하여 다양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크림 화이트, 화이트우드 등 여러 색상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사용자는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에어프라이기, 밥솥까지 올려놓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다고 강조합니다. 마감 처리가 깔끔하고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신뢰감이 느껴진다는 의견도 자주 보입니다. 특히 다양한 사이즈 옵션이 있어 가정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